좀 어그로성 발언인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뭐 이렇게 보면은 강의 광고들이 사실 많잖아요, 엄청.
네.
뭐 하루 2시간 일하고 1,000만 원 벌어요? 이런 광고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뭐 제가 그분들이 하루에 2시간 일하고 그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를 들을 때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같이 사업하는 강사진 중에 사장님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하루에 2시간씩 3년을 했던 분이 있어요.
네.
제가 그 리스트를 다 뽑아서 봤더니 2시간씩 3년을 하면 월 순수익 300만 원이 그냥 유지돼요. 그러니까 유지돼요.
2시간씩 3년.
예, 왜냐하면 이 구매 대행은 매출이 이렇게 펌핑이 됐을 때 그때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쵸.
근데 그냥 유지하는 선에서 부업선에서는 그냥저냥 300만 원 정도는 벌어갈 수 있지만 그렇게 1000만 원을 벌기는 힘들어요. 근데 2시간에 1000만 원을 번다? 그럼 거의 비트코인이네요.
아, 그러면 좀 부정적인 <laughs> 생각을 가지시는 거네요?
아니, 그게 진짜 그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예.
저는 사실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해주신 하루에 2시간씩 해서 유지하는 것도 사실 저는 요새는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뭐 제가 중국 구매 대행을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트렌드가 계속 변하잖아요. 그거에 맞게 새로 올려야 될 것이고 그러지 않고서는 유지하기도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런 소리를 들으면 저는 조금 어그로를 너무 끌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질문을 해봤고,
네. 근데 그게 있잖아요. 보면은 매출이랑 순수익이랑도 거짓말하고, 예, 뭐 1000만 원 벌었다 막 이러면서 알고 보면 매출이 1000만 원이고 그 순수익이 200만 원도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저걸로 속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런 사람들 많죠. 네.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데 거의 힘들다.
네.
그러니까 너무 막 내가 2시간만 해서 이만큼 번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네, 열심히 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구매대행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까 닥치는 대로 다 하셨다 그랬고 유럽을 위주로 하시는 이유가 또 없을까요?
네. 네. 유럽은 일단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세금적인 문제가 상당히 복잡해요.
네.
그래서 이게 진입장벽이라고 하죠. 그 초보 사장님들이 막 진입을 했을 때 배워야 할 내용들이 제가 생각할 때 중국 구매 대행의 한 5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공부 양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래서 지쳐서 쓰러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이 심화되지 않는 구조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유럽 내에서는 거의 유럽에 30개 정도의 국가가 있는데 그 국가들을 저희가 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렇다 보니까 브랜드 상품은 사실 무궁무진하다 보니까 저희가 방법 하나만 잘 익히면은 그렇게 모든 나라를 다 섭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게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봤고, 마진이 이제 적기는 해요.
아,
그 중국 구매 대행에 비해 훨씬 적어요.
네.
저희는 20% 내외로 먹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상품이 누가 카피해 갔을 때 되게 이 마진이 내려가지는 않아요. 끝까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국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내가 뭐 A 상품을 파는데 다른 사람이 A 상품 똑같이 팔면 서로 가격 경쟁을 해서 이 나라까지 갈 수 있는데, 근데 유럽 구매 대행은 그렇지 않다.
네. 나라까지 갈 수 있어요. 그 중국 구매 대행은 결과적으로 나중에 중국에 있는 공장에서 다 카피를 해가 버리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걔네들이 제조사니까 끝나버리는 구조인데, 우리 브랜드 쪽은 제조사에서 그렇게 하진 않아요. 우리는 잔챙이기 때문에 사실 뭐 샤넬, 에르메스 혹은 뭐 나이키 아니면 필립스 이런 제품들이 과연 우리 조그만 나라인 한국에 있는 그냥 일개 개인 사업자를 건들까 라고 했을 때는 자기들 그냥 열심히 브래드 피트 이런 사람들 써가지고 광고하고 자기네들 물건 파는 게 낫지 우리까지 안 건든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최저 마진선이 정해져 있어요.
아, 그 이하로는 팔 수 없게끔.
예. 팔 수 없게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무리 카피를 하고 해도 최저 마진선에서 각자 마진이 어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아이템들이 많이 깔아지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4년 차인데 제가 마진이 쭉 내려간 상태에서 유지하고 있는 상품이 한 300개가 조금 넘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있으면은 일단 기본적인 수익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이게 되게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뭐 장점인데 그것도 노력이 필요하죠. 2시간만 해서는 안 되죠. 예.
아, 네, 유럽 구매 대행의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딱 좀 정리를 해주시면.
장점은 뭐 유럽 쪽은 사실 마케팅이 필요가 없는 게 장점이에요. 브랜드사에서 다 광고를 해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광고하는 것보다 김연아가 광고하는 게 낫잖아요.
네.
예, 그래서 광고 그냥 해주면은 거기에 버스에 탑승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광고 마케팅에 대한 기술들을 배울 필요가 없어요.
네.
그게 사실 좀 어렵거든요.
네.
저도 지금 브랜드 총판이나 병행수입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마케팅 공부를 하는 거를 따로 또 공부를 해줘야 돼요. 근데 브랜드 시장은 사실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구매 대행에 대한 메커니즘 그리고 세금적인 부분만 어느 정도 배우고 나면 그 뒤로는 무한하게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엉덩이 힘만 있으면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 단점은 마진이 좀 많이 박합니다.
음. 음.
중국 하시다 오신 분들은 그것 때문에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세요.
아, 마진이 작기 때문에.
네. 네네. 그래서 중국 구매 대행 하시던 분들이 들어와서 100이 들어온다면은 제 생각에는 90은 다시 나가시는 것 같아요.
아.
그게 타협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한 건 팔았을 때 마진 먹던 게 이만큼이었는데 사실 반쯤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게 있어요. 중국 구매 대행으로 한 번에 많은 마진들을 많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꺼지는 것도 속도가 좀 빠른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런데 브랜드 상품은 그렇게 꺼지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구조인데 성질이 급하면 못하는 거죠.
음.
예, 예.
음.
그래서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음.
어쨌든 둘 다 돈 벌 수 있는 건 맞는데 사업 스타일에 따라서 뭐 어떤 거를 선택하고 진행하면 되고, 그다음에 뭐 전업 하시는 분들은 다 해야죠. 예, 뭐든 다 해야죠.
둘 다 하면 좋다. 네.
예.
그러면 정 사장님께서 4년간 이런 쌓아온 노하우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유럽 구매 대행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최근에 드는 팁은 뭐냐면, 최근에 드는 생각은 다양한 방법들을 좀 많이 찾아보면 좋겠다. 사실 제가 유럽 구매 대행을 잘 하고 한다고 해서 지금 유튜브에서 떠들고 있지만 장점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마케팅이 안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김연아가 마케팅을 해줘? 하지만 내가 마케팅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음, 음,
이런 발상의 전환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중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뭐 그런 것 다 떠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방식만 고수하지 말고 다른 부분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머니캡틴 대표님 채널에 출연하는 것도 이런 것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중국 구매 대행에 접목시키면 더 좋은 내용들도 있을 거고, 예, 그리고 뭐 또 다른 채널에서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파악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네.
그래서 다른 유튜브들 그리고 다른 강의들도 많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그 나만의 방법을 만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구매 대행 강의를 한 20개 넘게 봤어요.
어, 네.
예, 그리고 다양한 다른 사업들 그리고 다른 마케팅 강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가 다른 사업들에서 접목되는 그런 노하우도 있을 것이고, 예, 구매 대행은 워낙 그 유통의 뿌리인 사업이다 보니까 정말 제가 알면 알수록 많이 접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 음,
예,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예.
음. 그러면 요새 중국 구매 대행은 되게 막 알리익스프레스 대량 등록 관련해서 뭐 이런 이슈들이 많거든요.
네.
대표님이 보셨을 때 구매 대행 시장을 총망라해서 구매 대행 전망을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네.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계속 되겠죠.
네네.
근데 확실히 느끼는 거는 지금 제가 1년차 때보다 지금 4년차 때가 훨씬 더 경쟁이 심화됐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투입이 많이 되니까 성공하는 사람들도 그 중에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구매 대행으로 시작하는 건 참 좋아요. 왜냐하면 제일 쉽게 벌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네.
근데 거기서 머물러 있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것 같아요.
음,
그냥 예전에는 가만히만 있고 진짜 발주 처리만 해도 매출이 계속 우상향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가만히 있으면 진짜 꼬꾸라지는 거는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음,
예, 그러니까 매번 하는 얘기지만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 전망이라고 한다면 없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근데 심화되는 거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많이 건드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음, 음. 구매 대행에만 머물지 말고 브랜드 총판을 하든 사입을 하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윗단계로 나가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될까요?
네. 그쵸. 네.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지금 여러 가지 사업도 많이 하고 계신데 대표님의 뭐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그거를 한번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뭐 남들이 말하는 몇 억, 몇 조 그런 돈적인 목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까지도 4년 동안 업을 하면서 매출이 얼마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그냥 열심히 살자. 내가 최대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행복해질 거고, 그리고 뭐 작게는 우리 가족들부터 많게는 우리 직원들, 그리고 제 같이 하고 있는 파트너 사장님들, 그분들이 다 같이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딱히 있는 건 아니고, 예전에는 안정된 삶을 사는 게 목표였다면 지금은 다 같이 안정된 삶을 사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굉장히 멋있는 목표를 가지고 계시네요. 제 채널에도 구매대행 초보자분들이 많이 구독을 하고 계세요. 네, 그런 구매대행 초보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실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초보자 사장님들은 이 사업을 들어오실 때는 일단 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2시간 해가지고 되는 사업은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진지하게 사업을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구매 대행도 그냥저냥 부업으로 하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사업이거든요. 최근에 제 수강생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그냥 정 사장님 뭐 그냥저냥 300만 원 벌게 해준다 해가지고 그냥 신청한 건데 너무 사업 사업 거리신다. 왜 그렇게 사업 사업 거리시면서 결과적으로 뭐 왜 이렇게 돈을 쉽게 벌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시느냐. 다른 사업들보다는 쉽게 벌 수 있는 게 맞지만 이것도 곧 사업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걸 아니라고 생각하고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저는 어디서 뭐 2시간 해가지고 1,000만 원 번다 이런 소리 한 적 없어요. 단 한 번도. 다른 얘기 듣고 제 얘기 들으니까 그게 뭐 감정이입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초보자 때는 진짜 14시간씩, 많게 할 때는 15시간, 6시간 안 자고 할 때도 있고, 제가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5일 내내 안 자면서 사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사업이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내가 이 사업을 꾸준히 할 수 있는지부터 생각을 하시고, 그게 안 된다, 나는 나약한 사람이다, 그러면 시작을 하지 마세요. 예, 이 사업 안 돼요. 차라리 그 강제로 할 수 있는 닭장사를 알아보세요. 예, 닭장사는 열어놓으면 임대료 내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하는데 이거는 임대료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들어오시는 게 최선입니다. 그래서 다 안 들어오라는 소리는 아니고 우리 초보 사장님들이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쓴소리 아닌 쓴소리 했습니다.
대충 할 거면 사실 안 하는 게 낫죠. 오늘 이렇게 대단하신 92년생 정 사장님 모시고 대화를 나눠봤는데, 정 사장님께서 또 유튜브 채널 워낙 유명하지만 혹시라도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가서 유럽 구매 대행에 대한 거의 모든 게 다 들어있죠.
네, 뭐 제 채널만 보고도 돈 버시는 분들 많습니다 지금. 네.
네, 꼭 가서 구독하시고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